안녕하세요, 임피티입니다. 오늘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즐거운 운동 함께 해볼 건데요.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장시간 앉아있는 생활을 하고 계시죠? 의자에 앉아서도 팔다리를 즐겁게 움직여주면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자극해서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운동 어렵지 않으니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 동작은 양손을 가슴 높이로 들고 복부 긴장하고 어깨를 좌우로 흔들어주는 동작입니다. 복부 긴장하세요. 자, 호흡은 배에 힘주고 자연스럽게. 자, 복부 긴장. 자, 엉덩이가 실룩실룩하지 않도록 단단하게 고정해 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 동작은 양손 주먹 꽉 쥐고 머리 위로 들어 올리면서 종아리도 함께 들어 올려 볼게요. 하나, 둘, 자, 어렵지 않죠? 복부 긴장하고 시작! 자, 힘차게 해볼게요. 자, 으쌰, 으쌰, 즐겁게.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 동작은 손바닥을 뻗으면서 발도 함께 뻗어주는 동작이에요. 복부 긴장하고 저랑 템포 맞춰서 천천히 함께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좋아요. 계속 해볼게요. 열. <laughs> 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하나, 한 번 더. Good! 이번에는 제자리 걷기 해볼게요. 자, 주먹 쥐고 복부 긴장하고 땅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제자리 걷기. 하나, 둘, 셋, 넷. 계속 할게요.
자, 복부에 힘 풀리면 안 돼요. 운동 되시죠? <laughs> 자, 셋, 둘, 하나, Good! 그 다음 동작은 어, 허리에 손 얹고요. 다리를 바깥쪽, 안쪽, 바깥쪽, 안쪽으로 움직여주는 동작입니다. 자, 복부 긴장하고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볼게요. 으쌰, 으쌰. 배에 힘주고 하나, 좋아요. 자, 화이팅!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하나만 더. Good! 이번에는 장수 박수 치면서 제자리 걷기 해볼게요. 손끝과 발끝이 많이 움직일수록 뇌 건강에도 좋다고 하죠. 자, 복부 긴장하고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계속. <laughs> 제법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. 셋, 넷, 둘, 셋, 따봉! <laughs> 일곱 번째 동작은요, 아까 우리 한 손 뻗기 했었잖아요. 이번에는 양손을 뻗으면서 발 번갈아 가면서 뻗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계속. <laughs> 복부 긴장. 좋아요. 하나, 둘, 셋. 어렵지 않죠? 자, 계속. Good. 마지막 동작, 우리 가슴 펴고 허리 펴고 바른 자세로 앉아서 손바닥을 벌렸다가 모아주는 운동 해볼게요. 가슴 펴고 다시 합장하기 이 동작 해볼 겁니다. 자, 후, 가슴 펴고 후, 후.
좋아요. 자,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네, 짝짝짝짝. 네, 오늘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뱃살 빼는 걷기 운동 함께 해봤는데요. 어, 장시간 앉아 계시는 분들은 일상에서 한두 시간마다 한 번씩 이렇게 잠깐만 움직여줘도 칼로리 소모를 시키고 뱃살도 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 평소에 자주 따라해 주세요. 자, 지금까지 임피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